다음은 8월 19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 중증 환자 치료를 위해 지난달 20일부터 경기 안성병원에 투입됐던 국군의무사령부 의료지원팀이 지난 18일 성공적으로 임무를 마치고 복귀했습니다. 이윤현 국군수도병원 외과장과 권태근 국군양주병원 외과장으로 편성된 군 의료지원팀은 수도권 지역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중환자 치료를 담당하는 의료진 확보에 어려움을 겪자 안성병원에 투입돼 중환자 치료를 지원했습니다. 의무사는 지원팀 파견 당시 중환자실에 입원했던 환자 대부분은 이제 일반 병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며, 앞으로도 의료 지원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갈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 태세를 유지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공군 16전투비행단은 지난 18일까지 무장탄약 정비사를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무장장착과 탄약조립 초도교육은 정비사들이 부대에서 임무를 시작하기 전 받아야 하는 필수 교육으로, 정비사들은 교육에서 무장탄약 안전관리뿐 아니라 조립 절차를 숙달하며 작전 지원 능력을 키웠습니다. 해군 6항공전단 운항관제대는 18일 비상 관제탑 운영 훈련을 했습니다. 훈련은 관제탑 콘솔에 원인 모를 화재가 발생한 상황으로 시작됐으며, 통신기와 관제 장비가 손상돼 관제 능력을 잃은 상황으로 진행됐습니다. 장병들은 신속히 상황을 전파하고 화재 진압을 하는 한편 비상 관제 장비를 투입하는 등 훈련을 통해 비상 상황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절차를 숙달했습니다. 육군 3사단 진백골연대는 지난 17일 구지동 전투 전승기념식을 했습니다. 구지동 전투는 진백골 연대가 6.25전쟁 당시인 1950년 8월 9일부터 약 한 달여 동안 치러진 기계 안강지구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둔 전투입니다. 부대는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지킨 가운데 행사를 진행했으며, 장병들은 행사를 통해 선배 전우들의 위국헌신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렸습니다.